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제가 조정을 걱정하지 말아라 최근에 꾸준하게 강조했던 부분이죠. 근데 요 이슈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던지면 여러분들은 또 개미밖에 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만큼 요 내용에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500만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1월 되면 갈 거라고. 근데 여유자금이 없어서 이걸 구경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받아서 한번 저랑 같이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받아놓고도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공유드리고 있는 건 뭐다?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셔서 어떤 게 좋은지 파악 한번 해보셔라. 그때 제가 가장 최근 안내드렸던 종목이 뭐였냐면 보이십니까? 1월 1일 신년 맞이해서 단타로 모나드 추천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쭉 급등하며 44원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소 37.5원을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넉넉하게 돌파가 되었다 보니까 야, 이번에도 수익 잘 챙겼네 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제가 근거까지 확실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사업의 전성기라고. 그리고 이 순간 또 다음 종목 들어가기 위해 움직이고 있거든요. 500 받은 걸로 여기 한 입이라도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결과물이 너무 잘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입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게 뭐였죠? 이더리움 staking 양을 봤더니 전체 공급의 3분의 1을 넘어선 상황이다. 근데 추가 staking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staking 안 한 물량도 이렇게 묶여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비트마인도 절반 staking, 절반은 그대로 물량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묶인 전체를 보면 지금 60% 이상이란 얘기가 많거든요, 고래들. 잠깐만. 그러면 이제 거래소의 공급은 더 없어지게 되는 거고 쇼크가 오기 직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그만한 돈에도 크게 크게 튕겨올 가능성이 높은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여기서 왜 급등했습니까? 제가 이거 영상으로 실시간으로 설명드렸었잖아요. 공급 쇼크 때문에 올라갔던 거잖아요. 그러면 또 비슷한 케이스가 여기서 완성되고 있네요.
버티세요. 그러면 지금 약간 조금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 아, 또 개미 털려고 하는구나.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상상 이상의 성과를 단기간에 낼 수 있을 겁니다. 요때 보세요. 쇼크 때문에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이 덩어리 큰 게 수십 프로, 100% 이렇게 갔어요. 여러분, 얘 여기서 이렇게 갔습니다. 그러면 2만원짜리가 한 번에 35,000원까지 80%가 갔다라는 건, 네, 여기서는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게 나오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네임 서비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그 한 번을 위해서 현재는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했다면 담아놓고 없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른 거 하다 오는 게 맞다. 왜냐하면 그 몇 번 좀 버티는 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순간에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 제가 설명드린 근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급량 꼭 보면서 접근을 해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여기서 못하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근데 좀 많이 아깝잖아요. 해서 물어봅니다. 이렇게 좋은데 왜 마지막에 포기하시는 거냐. 좀 어렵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여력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돈 떨어졌다. 근데 이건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잖아요. 투자지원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3 남겨주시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보내드린다니까요. 받아서 이것부터라도 넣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모든 전략들이랑 타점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헷갈리는 게 있다면 이대로만 한번 해보시면 어떠할까 싶어요. 대신에 결과물이 나와 너무 만족스럽다, 고맙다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주시게 된다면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500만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요즘 1월달 제 말 그대로 계속 급등하고 있죠. 돈이 없다 보니까 그 어떤 것도 잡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라도 받아서 뭐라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돈 벌 시간인데 오래 고생했는데 이걸 구경만 하면 진짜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받긴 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는 건 뭐다? 텔레그램방. 여기 들어오셔서 단타 종목 확인 한번 해보셔라. 실제로 매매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어떤 거였다? 신년 맞이로 제가 1월 1일 모나드코인 33.5원 이하에서 잡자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전성기라는 실적을 요렇게 안내드렸는데 말로 끝낸다? 절대 아니겠죠. 이거 잡아야 된다라고 신호까지 드리게 되었고 이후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37.5원을 넘어서 44원 찍고 지금도 추가로 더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력이 떨려서 이렇게 좋은 시장을 구경만 하고 있다면 500 받아서 같이 뭐라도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고요. 너무 좌절감이 커졌던 부분을 해소하게 되었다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주시게 되는 거잖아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